있지만 그 중에 1월 1일이 저에게는 참 특별합니다. 저희 첫째가 태어난 날이기 때문인데요. 한 해를 시작하는 날이기도 하고 또 신정, 그리고 또 우리 교회는 축복 부흥성회가 늘 시작되는 그런 날이지만 저에게는 저희 딸내미 생일이라는 의미가 가장 크게 다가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12월 31일 자정이 지나서 송구영신 예배가 끝나고 이제 집에 가면 뭘 할까요? 파티 준비를 하는 거예요. 풍선도 불어서 달고 이름도 붙이고 선물이랑 케이크들을 준비를 다 해놓고 이제 세팅을 해서 잠을 잡니다. 일어나면 어김없이 와, 파티다 파티라는 소리와 함께 파티가 시작이 됩니다. 아이가 커가면서 점점 의미를 부여하고 싶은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저희 집에서는 파티를 합니다. 처음 어린이집에 혼자 들어간 날, 처음 어린이집에서 낮잠을 잔 날, 배변 훈련에 성공한 날, 유아부에 씩씩하게 혼자 들어간 날, 말씀 암송대회 자신 있게 참석한 날, 진짜 의미가 있기도 하지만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 왜요? 파티하려고요. 너무 행복해합니다. 행복해하는 것을 보면서 엄마 아빠인 저희도 행복합니다. 파티라고 해봤자 항상 케이크를 준비하거나 항상 선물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빵에 초 꼽아서 노래 부르고 불 끄는 게 다일 때도 많습니다. 그래도 좋아합니다. 오죽하면 온 가족이 코로나 걸려서 격리할 때에도 코로나 걸린 기념 파티를 했어요. 격리한 일주일 내내 했습니다. 우리는 맨날 파티하는 가족이네 하면서 저희 첫째가 많이 좋아합니다. 앞으로도 의미를 부여해서 더 많은 파티들을 열어보려고 합니다. 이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파티하면 생일 파티 정도만 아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것도 이 나이에 무슨 파티야 라고 하면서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혹은 우리가 이런 형편에 이런 상황에 우리가 무슨 파티냐 하면서 생일이나 혹은 다른 특별한 의미가 있는 그런 날들, 그 순간들을 그냥 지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웃을 여력이, 즐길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죠. 그런 한숨 짓는 시간들을 지날 때마다 괜히 괜히 그런 시간들을 지날 때마다 그냥 한숨 끝에 마라나타, 주님이나 얼른 오셨으면 좋겠다 라고 한탄 섞인 고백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내 인생에 무슨 파티야? 나랑 별로 상관없는 이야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 모두가 살아내고 있는 이 하나님 나라, 예수께서 오심으로 시작된 이 하나님 나라는 그 모든 순간이 파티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바꿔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하신 이 하나님 나라는 모든 시간이 잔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오늘 제목처럼 잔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잔치 공동체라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19장은 이 일 후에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새로운 단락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앞서 우리가 보았듯이 음행으로 세상을 무너뜨리고 성도의 피를 흘리게 하면서도 자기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했던 오만한 음녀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순식간에 멸망당합니다. <coughs> 이것이 17장과 18장이었고 오늘 본문인 19장에서는 새로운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다른 주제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17장과 18장과 연결된 이야기 속에서 분위기가 완전히 뒤바뀌는 것이죠. 심판과 멸망과 형벌의 분위기에서 기쁨의 축제가 열린 것입니다. 마치 음악이 흐르는 파티가 열려서 웅장한 오케스트라가 연주하고 수많은 합창 단원들이 노래하는 이 기쁨의 파티로 우리가 초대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1절부터 5절까지 그리고 6절부터 9절, 마지막 10절 이렇게 세 단락으로 구분 지을 수가 있습니다. <coughs> 앞에 두 단락이 중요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두 단락 모두 같은 문장으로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라고 시작하죠. 그 다음 두 번째 단락의 시작인 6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하늘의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이 엄청난 소리가 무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핸델의 메시아 다들 아시죠? 음악의 문외한인 저도 핸델의 메시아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메시아를 들을 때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긴 벅찬 그 감동과 그 압도되는 어떤 느낌들이 있죠. 그런데 그 느낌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힘찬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요한이 그 소리에 압도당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자기 앞에 나타난 천사 앞에 무릎을 꿇고 막 절하려고 해요. 그러자 천사가 그러지 말라라고 말리는 해프닝까지 일어납니다. 그 소리가 무엇을 외치고 있을까요? 무슨 이야기를 담고 있을까요? 1절 다시 한번 말씀 보실까요? 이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6절 말씀도 보실까요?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온 하늘에 울려 퍼지고 있는 이 소리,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명령입니다. 이 단어는 특히 공동체적 예배 안에서 찬양을 요청하는 목적으로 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할렐루야는 구약의 이스라엘의 그 소원, 그들이 마음에 가지고 있는 이 소원이 뜻으로 번역되지 않고 소리로 음역이 되어서 전달이 된 단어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구약의 이스라엘과 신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리고 수세기를 지난 오늘날까지 이 할렐루야는 세상에 어디를 가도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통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구약 이스라엘 백성을 만났을 때 말이 통하지 않겠지만 할렐루야 하면 할렐루야라고 그 말이 통하는 단어라는 것이죠. 놀랍게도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이 할렐루야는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딱 4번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4번 모두 오늘 본문 안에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화와 같은 소중하고 비밀스러운 단어라는 것이죠. 그 소중하고 비밀스러운 단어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지, 왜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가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외치고 있는지, 궁극적으로 이 할렐루야 소리가 외치고 있는 이 잔치에 초대된 자들이 무엇으로 할렐루야로 노래하며 기뻐해야 하는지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바벨론이 심판당했기 때문입니다. 2절 말씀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시작. 아멘. 원문에는 이 2절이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로 시작을 합니다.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주께 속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심판하셨기 때문이고 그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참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심판은 거짓되지 않고 진실하다라는 뜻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벨론을 심판하신 하나님은 거짓이 아니라 진리를 가지고 심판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짓인 그들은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습니다. 시시비비 없이 공의로우시고 공평하신 심판입니다. 불의한 근거를 가지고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누구도 시비할 수 없는 공정한 근거를 가지고 심판하셨습니다. 이것이 할렐루야의 이유입니다. 공정한 심판이죠. 하나님만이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을 볼 때 그 공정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을 보며 찬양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그 가운데 솟구친 것입니다. 바벨론의 심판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순간입니다. 누가 실권자인가, 누가 통치자인가, 누가 주인인지가 밝혀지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심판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심판 자체를 목적으로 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심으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내십니다. 이 최종적인 심판과 동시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의 완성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를 경외하는 허다한 무리들이 이 심판을 보며 할렐루야를 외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신명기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신명기 32장 43절 말씀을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아멘. 이 신명기의 선언이 입증되는 현장입니다. 대적들에게 복수하심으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셨으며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을 완전하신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인하고 있는 모든 자들이 기쁨의 소리로 할렐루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심판은 하늘 예배와 찬송의 주제가 됩니다. 특히 하늘의 천군 천사와 24장로와 네 생물은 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집중하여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이 땅에서 행해지는 모든 불의를 목도했기 때문에 그 하늘 높은 곳에서 이 인생이 가지고 있는 모든 죄악들, 그 모든 악을 내려다 본 그들은 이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것을 누구보다 바라고 원했을지도 모릅니다. 억울한 눈물이 끝나고 무죄한 피 흘림이 끝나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정오의 해같이 그 태양같이 빛나는 순간이 오기를 누구보다 기다렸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이 소리칩니다. 딱 두 마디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악이 심판을 당하며 정의가 바로 서고 이 심판으로 인해 궁극적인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되는 그 현장을 보며 딱 두 마디, 아멘 할렐루야, 이 말 말고는 할 수 있는 말이 없는 것이죠. 우리가 감정이 격해지면 우리의 말수가 줄어드는 것처럼 많은 말이 필요 없어 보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에서 의인이 고통당하는 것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들이 종종 비난의 대상이 되는 것 보신 적 있으십니까? 세상에서 별 볼 일 없다고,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더러운 이름으로 불린 적 있으십니까? 사람들이 모이면 여러분들을 향해서 수근수근하는 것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이유로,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이유로 이런 고통과 멸시와 모멸을 당한 적이 있다면 이 심판의 현장에서 아멘 할렐루야를 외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가 찬란하게 빛나는 순간, 그 정의로운 나라가 세워지는 그 순간을 어떻게 아무런 감격 없이 우리가 맞이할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 살아갈 때 사회적으로 무시당하고 경제적으로 업신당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럼에도 말씀대로 살고 싶어서 주를 기쁘시게 하고 싶은 마음에 그냥 그 주일에 문을 닫고 그냥 그 주일을 지키고 싶어서 입시도 포기할 때도 있고 직장을 포기해야 하는 그 고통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해하십니까? 정의롭고 공의로운 심판, 이 최종적인 심판 앞에서 그렇다면 우리도 이들처럼 아멘 할렐루야를 외치게 될 것입니다. 이 정의롭고 공의로운 심판, 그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할렐루야로 노래하는 날이 우리에게 지금도 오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찬양으로 아멘으로 할렐루야로 찬양하며 기뻐할 수 있는 이유, 두 번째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초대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6절부터 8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6절 제가, 7절 여러분, 8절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심판으로 인하여서 구원이 완성되는 그 현장에 가득한 감격. 이 감격은 6절부터 8절에 기록된 혼인잔치의 주제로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하늘의 할렐루야가 계속 선포되고 있죠. 세 번의 할렐루야가 바벨론을 심판하신 하나님께 드려지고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할렐루야는 이제 다가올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앞두고 부르는 찬양입니다. 그 찬양의 주제가 무엇인가요? 마침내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일이 이제 눈앞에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언제나 이 땅을 통치하셨습니다. 아무도 그 뜻을 거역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이 땅에 시작되지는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눈앞에서 하나님이 통치자이심이 드러나는 날이 있죠. 그날이 언제이죠?
신랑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확실한 사실을 맛보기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요. 성경에서 결혼 비유는 자주 등장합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아내로 비유하죠. 그 아내가 언제나 불성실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그 백성을 당신의 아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약에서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말하며 신랑이 오는 것을 기다리는 모습으로 표현합니다. 유대인의 결혼식은 잘 아시다시피 크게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정혼식이 있고 그 다음에 결혼식이 있죠. 정혼식을 거치고 나면 두 사람은 남편과 아내로 여겨집니다. 정혼한 후에 얼마의 시간이 지나고 결혼식을 치르기 위해서 남편은 지참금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 지참금을 지불하고 나면 신부를 데리고 와서 7일 동안 잔치를 엽니다. 이것이 유대인의 결혼식이죠. 예수님과 교회는 정혼을 한 사이입니다. 이제 신랑이 신부인 교회를 데리러 올 시간만이 남아 있습니다. 모든 지참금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지불되었습니다. 신랑이신 예수님이 신부인 교회를 데리러 오십니다. 이 일을 위해서 신랑이신 예수님은 예수님대로 하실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신부인 교회를 기다려주시고 성령으로 도우시며 교회를, 성도를 아름답게 빚어가고 계십니다. 신부인 교회는 신부대로 해야 할 일들을 해야 하는 것이죠. 혼인 기약이 이르렀습니다. 신랑은 옷감을 준비하여 신부에게로 보냅니다. 그 옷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를 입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깨끗해진 사람답게 변화된 우리의 삶은 하늘 신랑의 부름을 마음에 새긴 성도의 합당한 반응이고 이것이 바로 신부가 해야 할 일입니다. 신부인 교회가, 신부인 성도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이죠. 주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십니다. 신랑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그렇게 흠없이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하시는 소망을 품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흠이 발견될 때마다 새롭게 하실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최선을 기쁘게 사용하셔서 최고의 아름다움으로 우리를 빚어가십니다. 결국에 더 이상 손댈 수 없을 만큼 완벽하고 아름답게 우리를 만드시겠다라고 약속하시고 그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이 신랑을 이해하고 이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고 계시는 일들을 이해하고 그 신랑의 소원을 나의 소원으로 삼아 깨끗하고 정결한 신부로 준비하는 것, 이것이 신부의 준비입니다.
이 결혼을 기다리며 신랑과 신부가 서로를 향한 애틋한 사랑을 가지고 하고 있는 이 아름다운 일들이 결혼식을 기다리고 있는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식을 기다리고 있는 신부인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청교도였던 사무엘 루더포드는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인생이 마무리되는 어떤 그 순간에 나는 어린 양의 결혼잔치를 기다리느라 나는 퍽 시장하다. 그는 평생 이렇게 고대하며 살았던 것이죠. 신랑이 오시는 그 순간을 그렇게 일생 동안 기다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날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날이 다 지나간 것처럼 살아갈 사람들이 아닙니다. 신부인 교회, 교회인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미래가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이미 경험한 그 어떤 영광스러운 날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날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완성의 날이죠. 아직 최고의 것은 우리에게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명예롭고 영광스러운 신랑이신 예수님의 명예롭고 영광스러운 신부입니다. 다른 무엇에도 눈길을 주지 않는 정숙함을 이루어가며 어떤 유혹에도 굴하지 않는 신실함을, 어떤 박해에도 넘어지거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다한 충성을 우리가 이루어가야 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아름답게 빚어가고 계시는, 도우시는 성령님의 그 사역, 그날 끝이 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손댈 곳이 없을 만큼 완벽하게 아름다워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말씀으로 이 이야기를 지금 대하고 있지만, 오늘 본문 속에서 이 잔치 안에 울려 퍼지고 있는 기쁨의 이 할렐루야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음녀 바벨론이 심판받았습니다. 참되고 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졌고, 이와 마찬가지로 최종적인 심판이 이 땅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누구도 시시비비를 가릴 수 없는 공정한 심판, 모든 불의가 끊어지고 모든 대적들이 멸망당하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 심판은 곧 구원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찬란하게 빛나서 그 의로움이 바로 세워지는 그날 모든 성도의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셔야 설교가 마무리되는데, 그날 모든 성도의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렇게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 속에 할렐루야를 찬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떤 의미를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마주하면서 여러분이 주어지는 모든 시간들 속에 삶의 자리에서 할렐루야로 하나님 찬양하고 계십니까? 신랑이 우리에게 오고 계십니다. 주님과 정혼한 교회로 깨끗하고 빛나는 세마포 옷을 입은 존재다운 그 아름다움과 순결함을 더욱 우리의 것으로 취해야 합니다. 신랑 되신 우리 주님이 오시면 우리의 영원한 잔치가 시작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는 그 모든 순간이 잔치였습니다. 죄인들이 죄사함을 받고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으며 죽었던 자들이 살아나는 기쁨과 환희의 잔치였습니다. 사연 많은 마음들이 흘리는 눈물의 잔치였습니다. 주님, 그 눈물 흘리는 자들에게 가셔서 울지 말아라 하지 않으시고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떠돌이로 살아가던 자들, 넉넉하지 않고 비워 있어서 채워지지 않았던 자들에게도 그 잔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돌아갈 본향을 보여주시고 더 이상 갈증을 느끼지 않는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어주셨고 주리지 않고 배부르게 먹여주셨습니다. 때로 포도주가 비어 있어도 좋은 포도주로 채워주셨습니다. 자식을 잃은 그 죽음의 행렬을 살아남은 잔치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온통 가는 곳마다 생명과 회복과 살리시는 이 구원의 잔치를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주께서 열어주신 이 잔치 공동체로서 비록 맛보기에 불과하지만 이 땅에서 그 잔치를 열어주고 보여주고 초대하여 참여시킬 사명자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해와 이기심과 갈등과 빼앗김과 서러움과 외로움이 가득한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에 그 삶의 구석구석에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하늘의 바람이 가득한 잔치를 열어줄 사명, 우리가 오늘도 살아서 이 땅을 밟고 있는 이유입니다. 주린 자들을 채워주고 외로운 자들과 함께하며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는 따뜻한 잔치를 열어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가진 것이 없으시다고요? 나는 지금 그럴 만한 형편과 상황이 안 되신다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 모두가 우리 주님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궁극적인 모든 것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고 소망하는 모든 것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 아랑곳하지 않고 파티를 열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여유와 그 담대함, 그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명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잔치를 열어줍시다. 그렇게 사람들을 웃게 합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공의와 정의